이 번입니다. 최고차항의 계수가 일인 삼차 함수 에프엑스의 그래프와 포물선 어, y는 gx의 그래프가 오른쪽 그림과 같이 영과 삼일 때 색칠한 부분의 넓이를 구하시오. 이건 그냥 선생이 십이분의 일에 삼 마이너스 제로에 사승해서 어, 사분의 이십칠인가가 답이라고 했어요. 그런데 어, 이거는 어쨌든 에프엑스하고 지엑스가 만나는 점을 찾으면 이게 에프엑스 마이너스 지엑스라고 하는 놈이 어, 여기가 x 나오고 x 마이너스 삼의 제곱 이렇게 나온다는 얘기 아니야. 여기가 일이고 일이고 맞잖아요. 여기서 에프엑스 마이너스 지엑스가 이렇게 나온다는 얘기 아니야. 그러니까 이건 integral 영에서 삼까지 어, x, x 마이너스 삼의 제곱 dx 이거 하는 거지. 왜냐, 이것도 에프엑스가 위에 있기 때문에 그냥 빼서 하면 되거나 아니면 뭐 음수로 나오면 절대값을 채워야 되는데, 이렇게 원래는 이렇게 계산하는 걸 그냥 공식으로 이렇게 한 겁니다. 삼차 함수 한 점에서 접하고 다른 한 점은 이렇게 돼 있을 때 이거 마찬가지로 한 점에서 접하고 다른 한 점은 그냥 일 때 공식 쓰면 됩니다.